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어, 어떤 분께서 회계상의 미수관리비 잔액과 수납상의 미수관리비 잔액을 맞춰보기 위해서 일일이 들어가서 보시고 그거를 숫자를 써서 각자 노트에 이렇게 써갖고 비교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건 정말 옛날 일이고요. 요즘은 미수관리비 회계비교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어, 이건 엑스피알피 프로그램에서는 그런 제목이고요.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다른 이름으로 써 있겠죠. 자, 회계상의 미수관리비 내역과 수납상의 미수관리비가 한눈에 보일 수 있는 메뉴입니다. 서로 어, 차변과 대변이 맞으면 이렇게 색깔이 없이 표기가 되고요. 틀리면 이렇게 분홍색으로 뜨게 됩니다. 어, 그런데 특히 주의해야 될 게 십이월 달에 이 부분을 연도 이월 하지 않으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뜰 수 있다는 것도 유의해 주세요. 동영상으로 길게